동업을 해야 될 때는 여러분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. 뭐 의기투합해서 동업을 시작을 하지만 동업을 하면 그 결말이 안 좋은 경우가 거의 뭐 대부분인 것 같아요. 저랑 고 작가님도 지금 뭐 동업자지만 저희는 잘 되고 있지만 어, 대부분이 동업을 하는 망하는 이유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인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처음이 잘못된 것 같아요. 동업을 하려면 여러분 다른 능, 이게 다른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만나야 되는데 대부분 비슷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만나서 어, 능력이 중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되면 나중에 회사가 잘 되면은 필요가 없어요. 서로 서로가 능력이 중복되기 때문에. 결국에는 동업을 했다는 거는 어떤 시너지를 내기 위함인데 똑같은 사람을 더해봤자 시너지가 날 확률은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죠. 뭐 저랑 고 작가님이랑 뭐 되게 다르거든요. 저희는 뭐만 똑같냐면 가치관이랑 음 뭐 가치관이랑 뭐 먹는 기호 요 정도만 비슷하고 나머지는 거의 다 달라요. 그래서 저희 되게 자주 싸워요. 요즘도 자주 싸우고 뭐 멱살 잡고 그런 정도만 안 하는 것 뿐이지 그 막 토론 막 전화로 해서 고 작가님 자꾸 뭐 하자 할 때 제가 안 된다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 다음에 또 제가 하자 그러면 그 터무니없는 소리라 그러고 고 작가님은. 그러면서 그거를 그 대신 논리적으로 토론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서로 성, 상대방을 납득시키면은 그걸 수-, 그 수긍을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고 작가님 이제 결국에 저희 회사의 최종 의사결정은 저거든요. 그래서 고 작가님이 맨날 말하죠. 씩씩거리면서 말하죠. 이거는 네가 의사결정권자이기 때문에 내가 따르는 것뿐이지 어, 어, 네가 옳아서 따르는 건 아니라고. 근데 거기다 선을 확실히 그어놓으셨기 때문에 전 그게 더 신중해야 되죠. 왜냐면 고 작가님 결국 제 말을 들어주셔야 되기 때문에 어, 저는 최대한 고 작가님이랑 뭘 진행할 때 스파링을 많이 해보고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도 이제 동업을 하실 때 서로 어떤 상호 보완이 되나, 그냥 똑같아서 그냥 막 동업이 여러분 뭐 장난하는 거 아니거든요. 상호 보완이 돼서 이게 내가 부족한 부분을 서로 채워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냥, 그냥 뭐냐 성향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그냥 뭐 편안한 이유로 동업 시작하면 망합니다. 이제 두 번째는 뭐 이 손실 회피 편향 개념을 여러분이 진짜 이거는 뭐 마음속에 새기셔야 되는데요. 진짜 이 손실 회피 편향이 어, 내 마음속에 이렇게 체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 여러분 인생 평생 괴로우실 거예요. 동업을 하면 똑같습니다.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, 내가 이게 다 손실 회피 편향이 이 개, 모든 사건의 모든 현상의 뿌리예요. 내가 잘한 일은 크게 보이고 상대방이 잘한 일은 작게 보입니다. 그다음에 내 실수는 작게 보이고 상대방 실수는 크게 보입니다. 이걸로 결국에는 싸움이 나요. 결국엔 그 다음에 그걸로 돈을 더 가져가려고 그러고. 왜 저랑 고 작가님이랑 이렇게 단기간에 성공했냐? 저 일단은 고 작가님은 저한테 돈 얘기를 하지 않아요. 절대 돈 얘기를 하지 않아요.
어, 뭐 지분 얘기도 하지 않고, 고 작가님이 지분을 가지고 있지만 지분 정리는 항상 제가 알아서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형 제가 이렇게 생각해봤는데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오케이예요. 저는 그거를 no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. 그 다음에 저는 고 작가님한테 제가 드릴 수 있는 것 이상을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. 왜? 이 사람이 없으면 나는 성공할 수 없거든요. 이 사람은 근데 이제 분신 같은 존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고 작가님이랑 저랑 맨날 둘이서 하는 게 있어요. 야, 내가 짱이야. 그래요. 고 작가님은 그래서 형이 짱이야. 그러면 저도 고 작가님한테 아 그래서 형 완전 저 짱이지 않아요? 이거랑 반대로도 많이 우리는 하, 우리 그래서 우리 어 내가 그러면서 우리 제갈공명이 짱이지 제가 그래요. 어? 하, 그러면 이제 고 작가님 우리 영준이는 진짜 진짜 대박이지 대박. 서로 <laughs> 진짜 엄청 스스로도 자주 빨고 <laughs> 서로도 엄청 빨아줘요. 우리는요. 진짜 대박이에요. 약간 막 <laughs> 제 집사람이랑 형수님이 들 약간 미친 사람들 대하는 것 같아. 미친 사람들 대하는 것 같아. 그래서 그게 신기할 정도로 저희는 손실 회피 편향이 없어요. 제로 제로. 그거가 있었던 친구들이랑은 문제가 있었어요. 어, 아무튼 손실 회피 편향이 핵심이어서 뭐랄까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지 못한다. 자기 것만 더 유리하게 바라보고 자기 것만 더 제대로 되고 자기 것만 더 크게 바라본다. 마지막 세 번째는 이렇게 해서 잘 됐어요. 이렇게 해서 잘 되면 뭐가 문제냐? 똥파리가 붙습니다. 똥파리는 잘 된 사람들 이제 이권에 붙어갖고 이간질하는 사람들이거든요. 그래서 파벌을 만들고 정치를 합니다. 이때 신뢰 관계가 약하거나 리더십이 없으면은 그 똥파리들의 이간질에 넘어가갖고 그 다 손실 회피 편향이랑 연결되는 개념인데, 그래서 결국에는 분열이 일어납니다. 진짜 잘 되는 조직은 진짜 대단해요. 똥파리들이 무조건 붙어요. 진짜 대단해. 어디서 어떻게 그거를 냄새를 맡고 오는지 모르겠는데 결국엔 붙습니다. 이거는 뭐, 뭐 전 세계적인 사례가 너무 많아갖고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첫 번째가 뭐 이제 정리를 하면은 첫 번째는 이제 상호 보완되는 사람이 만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다. 두 번째는 손실 회피 편향 때문에 어, 자잘못을 좀 이렇게 객관적으로 가리지 못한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렇게 제삼자들이 잘 되면은 붙어갖고 이간질을 시킨다. 요것만 저는 고민하시고, 왜냐면 여러분 살면서 동업도 결국에 많이 하셔야 하기 때문에 요 아주 기초적인 거 세 개만 고민하시고 동업을 같이 시작하셔도 저는 엄청난 리스크가 제거된다고 보거든요. 뭐 저는 나중에 우리 졸꾸러기 여러분끼리도 동업을 했으면 좋겠고, 그다음에 어떤 면에서는 저랑 졸꾸러기 여러분이랑도 동업을 할 수 있는 거고, 그래서 저는 우리가 이제 동업을 해서 공동체가 돼서 더 큰 일을 하고 더 의미 깊은 일을 나중에 함께 했으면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사전에 저는 이런 이런 기준을 갖고 있다 동업자에 대해서 말, 알, 알려드리는 방송이 되겠네요. 나중에 저랑 꼭 함께 일하시기를, 일하시는 분이 꼭 나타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실제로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, 우리 체인지 그라운드 친구들은 저한테 이제 예 알겠습니다 할 때 졸꾸하겠습니다라고 대답하거든요. 진짜 졸꾸러기 대장들이거든요. 우리 다른 졸꾸러기 여러분들도 나중에 저랑 더 많이 함께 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또 만나요.